라쿤시티. 자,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건데 어차피 뭐 상관. 새로운 perk을 들고 왔습니다. 발전기 관련된 감지 불가능을 활용해가지고 게임하는 건데, 예, 좀 재밌는 세팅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 발전기를 오 초 이상 수리를 하면 제가, 제가 감지 불가능 상태에 빠지고, 저, 이름 뭐야, 어, 발전기에 심장 소리가 옮겨갑니다. 예, 뉴비분들에게 더 쉽게 이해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해를 시켜 드리려고 한 점. 좋아요. Good. Nice. 밟았고 너무 좋고. 보내버려. 어? 사운드 뭐지? 올라갔나? 들어간 사운드가 아니었구나. 아, 투사체 겁나 느리네 진짜. 진짜 투사체 느리다. 오케이. 까비. 각도가 그냥 흑요석 몰, 올인이에요 그냥. 이걸로 가야 돼요. 대인정캐야, 대인정캐. 공격 들어가면 좀 이상한 컨셉이 됐지 않아요? 정말 이상한 컨셉인 것 같아요. 뭔가 이상한 컨셉이에요. 자, 펜티멘토라는 걸 알려나? 시리.
나이스. 구했고. 계속해서 공격을 하고 싶은데? 불토를 깨려고 할 겁니다 또. 나이스고요. 그래, 욕심은 부리죠. 기본계 조건. 아, 하, 아, 공개 아니야? 사십 초 벌써, 아, 사십 초 지났나? 아니, 왜 직선으로 뛰는 거야? 아니, 야, 이상하네, 이 친구. 예. 한방. 소리 안 질렀다. 아니네. 감불 상태거든요. 나이스고요. 이게 신규 perk입니다. 멀리 있는 발전기를 오 초 이상 상호작용을 하면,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감지 불가능돼요. 그리고 공포 범위가 이전되는 형식이라서 또 이득 나름 깨알 같은 이득을 또 볼 수 있죠. 아주 괜찮은 perk이긴 함. 깨질 때까지 계속 일 년 이득을 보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 괜찮어요. 나 캠핑 한번 갈게요. 루인 파괴.
파고들긴 할 건데. 필사의 도시 밟았고요. 각도의 플레이로 갑시다 그냥. 그 다음 보내고 시간 태워. 일로 왔잖아. 나이스고요. 비공개 조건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는 것 같아. 런스쌤한테 들었을 때 이거 비공개 괜찮습니다 하는데 진짜 많이 나와요. 저도 한 번은 써보긴 했거든요. 쓸만하더라고요. 어, 근데 피자국이 남아. 피자국이. 피자국이 남는다는 게 좀 그렇긴 해요. 아이고, 듀오였나 보네. 바로 나와버리고요. 좋습니다. 어, 씨, 컴퓨터, 씨. 이걸 풀 스트레이트로 뛰어버리네. 간부 상태. 자, 또 멘토가 하나 있어가지고. 다시. 어, 괜찮네. 야, 이거 퍽 괜찮네, 이거. 감불, 옮겨타기 감불. 아주 괜찮은데? 좋아요. 아주 good이고요. 구출했고. 나샤. 악도의 묘미지. 침대 tunneling.
컴퓨터가 인코스 하나는 진짜 잘 타거든요. 아, 사십 초 돌아왔는 대신 발자국이 아예 안 찍힙니다. 발자국이. 발자국이 안 찍힌다는 게 좀 메리트가 있기는 해요. 확실한 건. 그 메리트. 나쁘지 않죠. 오케이. 간불이 떠졌다는 거는 저기 있다는 겁니다, 발전기. 야, 뭔데? 알았어? 야, 이거 괜찮네. 괜찮네. 캐비넷 사운드 들었는데? 캐비넷 사운드 컷. 좋았습니다. Ryangiya의 귀를 속일 순 없다. 지지. 좋았습니다. 이렇게 가지고 각두. 이번에 또 신규 perk을 활용을 했는데 크라스의 신규 perk인 발전기 저주 perk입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알, 알기 쉽겠죠. 발전기 저주 perk과 펜티멘토의 조합을 했을 때 깔쌈하게 all kill 만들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거 생각보다 능력을 잘 피했어, 이 친구들이. 맞으면 좋긴 하겠지만 이거는 사실상 요 파멸의 서곡의 힘, 파멸의 서곡인데 사실상 파멸이란 이름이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름을 파멸의 서곡으로 하면 안 된다니까. 뭔 소리인지 아시겠죠? 데바데가 이게 문제인데 주술 파멸, 주술 파멸의 서곡이 뭐야? 절망의 서곡 뭐 이런 식으로 해야지. 파멸이 있는데 파멸이 또 나오면 어떻게 하니? 아니, 아무튼 뭐 서곡입니다. 예, 파멸의 서곡각두, 서곡각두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재밌는 판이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깔쌈하게 마무리 셌습니다. 좋았습니다. 파멸의 서곡 그리고 펜티멘토 각도였습니다. 좋아요. Good. 아, 나 이해가 안 되네. 아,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지라이아서, 아니, 아우 정말. 아니 진짜 왜 이러지 여러분? 자, 자 이거 저 all kill하면 이타치가 더 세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laughs> 어? 오케이. 아, 날먹적이네 여기 또. 난 여기는 좀 패치를 해주면 좋겠어. 진짜 말도 안 되겠어요.
야, 엄청난데? 그리고요? 너무 잘 봅니다. 럭키 가이네. 차스 나이크고. 어, 왜? 끌치했는데. 하나. 왜 끌치가 안 먹히지? 젠장. 좋습니다. 다인큐. 아니요? 발표 드렸는데? 이상하다. 원차. 부두고 가자. 아니, 원감을 여기 차스를 먹이고 나서 한 거야? 원감을 저쪽에 터뜨리게 한 거야? 레전드인데? 원감 날려버렸네 그냥. 원감 예측을 했다고? 자, 아니 원감을, 아니, 아 그래? 와, 차스를 옆에 감고 나서 그러, 아, 뭐 어떻게 한 거예요 대체? 대박인데요? 오케이. 럭키였나? 단순한 럭키였나? 나이스 차단 스위치.
올라갔어. 불토를 파괴하러 갈 것 같은데. 나이스. 골스. 아니 끌치가 너무 안 맞는다. 원래 하던 대로 끌치 하는데도 안 들어가네. 루바. 좋습니다. 아 뭐지? 약간 더 타이트하게 들어가야 되나? 핑 때문인가? 핑 때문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원래 하던 끌치가, 끌치가 잘 안 들어가요. 일단 걸고. 그럼 너프가 된 건데. 에반데. 나이스. 음. 오케이. 아 까비. 이것도 끌치 안 되네. 흠. 이렇게 된다고? 좋습니다. 게임 엔드 만들 수 있어. 아, 하필 이거야. Nice shot. Good. 아, 또 끌치 판정 또 다시 봐야겠네. 패치할 때마다 너무 뭐, 뭔가 되게 달라져. 내미도 좀 다시 해봐야겠는데요. 원래 맞던 게 안 맞습니다. 큰일 났네. 그냥 그냥 직발로 그냥 찍어야 되거든. 근데 에일리언이 좀 안 쓰이는 부분이 이런 게 있어요. 막 패치마다 끌치가 달라져. 끌치가. 끌치가 달라지면 다시 연습해야 돼요. 때려주고요. 이러면 잘 안 피하게 됩니다. 얘 평타로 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쫀다는 거죠. 오케이? 환자 없어. 내리면 죽어.
무리한 다음에 데드하드죠. 밑에 있고요. 나이스. 헬무빙. 그리고 헬무빙. 아이언일. 마무리. 구했고. 일로 오나? 아니야? 일로 빠졌고. 구하기가 힘들 건데 이러면. 오! 레전드. 아, 막았네. 어. 음, 일로 빠졌구나. 그리고 최대한 판자 내리면서 버티고 막 그럴 겁니다. 까비. 예전 에일이었으면 잡았겠다. 나이스. 내리면 죽죠. 생각보다 쓰러지지 않네, 친구들이. 좀 더 열심히 해보겠다라는 건데 그 도전을 한번 받아들인다는 느낌으로 해봅시다. 원차 이쪽 두 명인데 이거는? 저기가 돌아왔다고?
바로 마무리. 올킬 각을 좀 보려고 합니다. 그럼 이 친구 걸고, 걸어버리고요. 나이스. 와, 이제 직발로 때려야 되네. 아, 끌치가 잘 안 되는데. 이렇게 아직도 지금 머릿속에서 끌치가 안 된다는 게. 어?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아, 나 어디 갔지? 잠시만요. 어? 숨소리 아니야? 어? 맞네. 여기 있는데. 어, 여기 있다. 아, 이렇게, 어, 어. 어. 아, 잠깐만요.
<laughs> 이거 이 친구 리포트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리포트 한번 넣어볼게요. 아, 한두 번이 아니네. 아! 아! 맥주병! 자, 좋습니다. 방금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옆으로 사이드에 빠졌는데 정확하게 거기도 지-, 맨 끝까지 짚지도 않고 가네. 음. 반, 반응이랑보다는 아, 이건 조금 봐야 됩니다. 그래, 아까는 니은자존에서 좀 뭔가 이상하다 싶었는데 분쟁조정자? 분쟁조종자인가? 설마? 좋습니다. 샷! 아니, 판정이 달라졌어. 아니, 왜 요즘에 또 에일리언이 안 나오나 했는데 <laughs> 씨, 판정이 달라졌네. 끌치가 안 되는데? 대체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씨. 일단 녹할지? 배지 두 개. 아, 일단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만 사천, 이만 사천, 이만, 만, 삼만 천팔백팔십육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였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일리언을 했는데 요번에 그 공방에서 에일리언이 많이 안 나오잖아요. 그 이유를 알겠네요. <laughs> 끌치가 안 되네. 끌치가. 끌치가 잘 안 돼. 그냥 찔러야 되네. 보고. 아니, 이런 거는 패치를 했다는 게 없었는데. 그럼 네미시스도, 아니, 네미시스는 끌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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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미시스 이상한 네미시스 했죠. 넘는 네미시스 했었잖아. 한번 네미시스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워낙 이제 에일리언 끌치가 패치를 할 때마다 뭔가 좀 달라지는데 너프 됐을 때 네메도 안 되거든요. 네메. 어, 그래가지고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뭐 의심되는 상황이 있다고 한다면 어, 그냥 신고 넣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분쟁 조정자가 딱 있으면 어, 그렇다 치는데 없네요. 음, 좀 의심되긴 해요. 자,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 자.